자, 오늘 간단 요리, 즉석 요리, 자, 밀키트 세일입니다. 오늘 자, 첫 스테이크 세일 받아가시고요. 자, 오늘 갓 잡은 싱싱한 한우 육회 세일 드려하세요. 자, 육회 만 삼천 원씩입니다. 세일입니다. 계산해드리겠습니다. 얼음팩 넣었어요, 어머니? 어, 원래는 사설경호원 생활을 좀 오래 했어요.
사설 경호원이요.
네, 사설경호원 생활을 제가 한 스물아홉 살까지 하다가 스물아홉 살 때 부모님 권유로, 부모님이 원래 자영업을 하세요.
네. 아,
소돼지 갈고 자고 하면서 이제 파는 데였는데 일을 좀 처음에 거칠게 좀 빡시게 배웠어요.
아, 네네. 어, 스물아홉 살부터 지금까지 했으면은 거의 한, 한 구 년, 십 년? 구 년?
십 년.
아, 십 년.
아, 얼마나 좋아.
<laughs> 너무해.
여기서 여기서 여기 서가지고. 괜찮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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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해.
아, 되게. 그냥 이 중에서 하나 몇백 그램? 뭐 얼마? 그냥 이거 보고 그냥 고르는 편인데 조금.
그렇게 사지 마시고 가장 좋은 방법은 가서 바로 썰어달라고 하세요.
아, 아, 이게 전일 거고 이게 오늘 거고.
그게 최고예요. 근데 사... 예, 그렇죠. 근데 삼겹이 오래되면 색이 어두워져요. 고기가 물 빠진 색 마냥.
아, 색이 어, 색이 어두워진다.
그렇죠.
친구한테 듣기로는 오돌뼈 있는 부분이 맛있는 부분이다.
맞아요.
아, 그건 맞나요?
그쪽이 갈비 쪽이기 때문에.
아,
요게 이제 갈비 쪽이에요.
네.
사실 솔직히 삼겹에서 제일 맛있는 쪽이 갈비 쪽인데 사람들이 기름기가 많다 어쩌다 하는데 저희가 이 손질을 다 해요.
아, 예, 예, 예. 아,
지금 요 부분에서도 갈비 쪽과 배바지가 있는데 배바지는 수육용으로 나가니까 거의.
어, 뼈 있는 게 있으면은 그걸 먼저 집는 게 좋겠네요.
그러지 말고 가장 좋은 방법은 삼겹살 바로 그냥 덩어리에서 갈비 쪽으로 좀 썰어주세요 하는 게 좋아요.
네. 아, 사장님 입장에서는 아, 지금 많이 썰어놨는데 이거 빨리 팔아야 되는데 안쪽에 걸 또 썰어달라고 하면은 약간 그럴 수, <laughs> 저도.
솔직히 좀 싫은데 그래도 손님이 달라고 하면 줘야 되는. 또 정작 사장님들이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게 뭐냐면
네,
안에서 팔리지 않고 썩혀 있느니 똥 되느니 꺼내서 파는 게 나아요.
네.
빨리빨리. 좋은 걸 먼저 파는 게 좋아요.
아, 아, 빨리빨리.
나머지는 집에 가서 먹든 다른 걸로 해서 팔든 싸게 팔든 일단 좋은 거 먼저 손님한테 팔아야 그 사람이 또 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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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우리 사장 형님이나 저나 똑같은 마인드예요. 좋은 거부터 주자.
음, 음,
나머지는 뭐 까지는 집에 가서 내가 먹든 뭐 버리든 뭐 하든.
음.
멸치 돼지, 돼지색이다가는 많이 다치는 건 없는데 소색이다가 크니까 특히 겨울에 이제 속 가면 잘못하면 이제 스지 심줄 같은 거 끊다가 이제 허벅지 같은 데 많이 찔러. 그럼 피가 멈추질 않아.
나도 배도 한번 찔려봤고.
난 배는 한 번도 안 찔려보고 허벅지.
일반인들이 칼 맞을 일이 별로 없어서 없으니까.
우리는 많아.
근데 잘 안 들어가, 생각보다.
아, 아, 그래요?
어, 좀 질겨가지고 살, 살이
음.
아,
잘 안 들어가더라고.
그래서 그냥 손 같은 데 베이고 이런 거는 그냥 이렇게 막 꼬매지도 않아. 그냥 에이씨 이러고 그냥 손가락 꼬매면 민폐인 게 여기다 기부스를 씌워줘.
어,
석고 하나 대줘. 일을 못 하잖아. 그럼 딴 사람이 일을 더 많이 해야 되잖아. 존나 미안하잖아.
어,
정육점이 좀 빡세, 그래도.
어,
그래서 나 같은 경우는 순간접착제 냉동실에 들어가서 피를 말려. 뻥 앞에다. 어, 순간접착제를 이렇게 딱 바르고 나와. 그럼 얘가 이렇게 딱 붙어. 그 상태에서 이제 메디펌이란 거 있거든?
응.
그걸로 감아.
나는 배워가지고 꼬맸어.
나는 좀, 나, 나는 좀 무식하게 배웠어, 그래. 요거 같은 경우는 심줄이 한번 끊어졌던 거야.
여기 카메라에 한번.
요거 이제 심줄이 끊어졌던 건데, 이거는, 이건 심줄이 끊어졌던 거라서 이거는 한번 꼬매러 갔어.
아,
이것도 한 일주일 정도 그냥 이제 밤에 존나 아프면 그냥 다 소주 마시고 자고 막 이랬거든. <laughs> 그렇죠. 얘가 골았어. 골마가지고 얘가 살이 썩었었어.
어,
피부가. 그래서 여기 손가락에 만져보면 좀 달라, 이런 거랑. 이제 이제는 짬이 차니까 이제 요령이 좀 조금 생기니까.
짬만 여기 넣어놓을게요.
음.
꽁꽁 단디 싸드릴게요.